안녕하세요, 꽁스입니다. 여기 앞에 보이는 차량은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. 뒷모습을 보시면은 그냥 순정 그대로입니다. 외관에 머플러 팁이나 그런 거는 바뀐 건 없고요. 요 안쪽에 오시면은 머플러, 엔드 머플러를 그냥 통째로 교체를 해버렸습니다. 어떤 거로요? 가변으로요. 가변 스위치 있잖아요. 요걸로 조절 가능할 수 있게끔 세팅했습니다. 예전에 비해서 가변 배기가 많이 업그레이드 됐습니다. 반응이 빠른 전자식 가변 밸브를 채택을 했고요. 거기에 맞는 모듈과 요 멋진 리모컨까지 세팅을 잘 했습니다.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. 시동 켜줘! 뭐 엄청 큰 소리는 아니지만 보르릉 하면서 걸렸죠. 가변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시동을 킨 겁니다. 이 리모컨으로 누르는 순간 반응이 굉장히 빠릅니다. 자, 볼게요. 누르는 순간 즉각 즉각 반응을 합니다. 가변 밸브가요. 지금은 가변 꺼놓은 상태입니다. 이 차량은 엔드만 세팅을 했습니다. 중간까지 하면은 가변 닫았을 때도 조금 올라오고요. 가변 열었을 때는 더 많이 올라옵니다. 먼저 가변 닫은 소리입니다. 밟아줘. 스톱. 가변을 닫았을 때는 순정만큼은 아니지만 가변의 연 거에 비해서는 조용합니다. 이제 가변을 열어볼게요. 열리는 순간 또 소리가 바뀌어버립니다. 밟아줘. 스톱. 오, 가변을 열었을 때는 이렇게 묵직한 중저음으로 나오고요. 지금은 중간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. 엔드만 있는 상태입니다. 여기서 중간을 하게 되면은 소리는 좀 더 올라오겠죠. 하지만 엔드만 세팅했다는 거.
네, 이렇게 작업은 잘 끝났습니다. 차주분이 꽁스에 방문하기 전에 꽁스하고 상담하고 배기 세팅을 어떻게 어떻게 할 거다, 그거 하나만 딱 찍어주시면은 당일 구변까지 가능합니다. 멀리서 오신 분이기에 두 번 오실 수가 없어가지고 이 차량은 당일에 작업의 구변까지 그냥 미리 끝내놓은 차량입니다. 꽁스 영상을 보시고 뭐 어떤 거 딱 이거 하시겠다 하면은 저희가 미리 승인까지 다 넣고 승인 완료된 상태에서 작업하고 바로 구변까지 당일에 논스톱으로 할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G80 2.5 터보입니다. 2.5 차량 엔드만 가변 배기 그리고 요 리모컨까지 깔끔하게 잘 끝났습니다. 영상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